땅에 들숨처럼 깊숙하게 들어온 바다. 얼마든지 양식을 얻을 수 있다 하여 그 이름 득량입니다.
내가 요 큰 배도 타보고 저 뭐냐 저 어디 동지나 남지나 어디 중국 그네까지 작업해봤어도 이 바다같이 좋은 바다가 없어. <laughs>
득량만의 가을 깃드니 그 풍족함 이를 데 없습니다. 기름진 들판과 아늑한 바다가 사시사철 곳간을 열어주는 곳. 득량만은 전라남도 장흥군과 보성군, 고흥군에 둘러싸인 만입니다. 이 가을 쉴 틈이 없습니다. 추석 무렵부터 총출동되는 새꼬막 배. 한창 여물어가는 바닷속 가을 거제하려면 손 놓을 새 없습니다.
지금 꼬막 맛있을 때죠. 지금부터 이제 맛있죠. 이제 이 앞달에 이제 산란 다 끝나불고 이제 살이 이제 찔 때니까 지금 비린내도 안 나고 이제 지금 최고 맛있을 때죠.
그 최고의 맛 거두어들이려면 이 끌그물이 필요합니다. 수심 삼, 사 미터 아래로 끌그물 내리고 배를 몰아 끌어옵니다. 바닷속으로 가라앉은 끌그물은 갯벌 바닥 훑으며 새꼬막을 걸러내지요. 묵직하게 걸려오는 그물.
와, 저 꼬막 올라온 거. 우와, 이렇게 올라와야 기분이 좋지. 이게 손맛이야, 손맛.
무더기로 쏟아지는 조약돌 같지만 하나같이 통통하게 살오른 득량만 새꼬막.
예, 여기가 가격도 좋고 뻘이 좋아요, 뻘이 여기. 입자가 보드랍죠, 완전히. 이게 사람이 들어가면 뭐 여기까지 들어가 버리고. 모래가 있으면은 꼬막이 잘 안 커요.
씨조개 뿌리고 이 년, 이맘때부터 새꼬막 수확에 들어갑니다. 십 톤 배가 가라앉을 지경입니다. 버텨내지 못하고 터져버리는 그물.
어, 줄 다 터졌네. 와, 막 배 엎어지겠네, 배 엎어지겠어.
배를 집어삼킬 태세지만 오늘만 같으면 새꼬막에 파묻힌데도 웃으며 드러누울 듯합니다. 그야말로 대풍작입니다.
일터잖아요, 일단 내가 묵고 살아야 될 곳이니까, 여기가. 그러니까 그냥 나오면은 기분이 좋은 거죠.
네 시간여 행복한 사투를 끝내고 돌아갑니다. 그 보상은 배를 덮은 수확물. 선착장에 닿은 배마다 새꼬막이 산을 이루었습니다. 가을부터 찾는 사람들이 많아 바로바로 팔려나갑니다. 각지에서 온 차들이 코앞에서 대기하고 있지요. 하루 마무리는 두말할 것도 없이 새꼬막입니다. 간도 안 하고 바로 삶아낸 새꼬막.
이게 도시락통에다 넣어갖고 온단 말이에요. 가방에 넣어놓으면 이게 따글따글 소리가 나니까 영 창피했는데, 이제 지금은 오뎅 햄보다는 꼬막 반찬이 더 낫죠. 더 맛있고.
음악같이 마시는 거 어때요?
바다맛 담은 새꼬막 하나에 스르르 피로가 풀리는 득량만의 가을입니다. 득량만 들판도 두둑하게 가을을 맞아들입니다.
다른 논들이 이삭을 살찌울 즈음 해발 이백이십 미터 고원지대 보성군 웅치면에서는 이른 벼 수확이 한창입니다. 잎새가 아직 푸릇하지만 이 벼는 지금 베야 가장 맛있습니다. 완전히 영글기 전 제철보다 일찍 거두는 올벼.
보릿고개 때 쌀은 안 나오고 배, 배는 고프고 보리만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특히나 추석 때가 가까워지면 조상님께 차례를 지내야 되는데 쌀이 없기 때문에 이것을 삶아서 쌀을 만들게 되면 쫀득쫀득하니 맛있거든요.
햅쌀밥은 올려야 하는데 가을 햇살을 당겨올 수는 없고 그래서 사람 힘으로 벼를 익혔지요. 설익은 벼에 더하는 정성, 거둬들인 벼는 깨끗한 물에 담가 불립니다.
그래, 할머니들, 어머니들이 찰밥을 찔, 만들 때도 초저녁에 담궈 놨다가 새벽에 쌀을 건져 놔서 물 쪽 빠진 다음에 시루에 안 치거든요. 침수 기간은 배에 따라 다르나 보통 이십사 시간 왔다 갔다.
이제 불린 벼를 가마솥에 넣고 찝니다. 사십 년 올벼쌀을 고집한 정미소. 보통은 일반 벼로 올벼쌀을 만들었지만 웅치면에서는 따로 찹쌀 품종을 씁니다.
이게 그냥 일반 배는 아무리 쪄도 붙질 않아요. 버슬버슬 하는데 이 진찰배는 이렇게 붙, 붙지 않아요. 이 정도면 잘 된 겁니다. 올배살이 구수하게 나오겠네요. 잘 됐어요.
예전 찐 올벼 밖에서 말릴 때면 종종 가을 장마가 져 농부들 애간장 어지간히 태웠다고 합니다. 농부 발소리 듣고 자란다는 벼, 그 껍질 벗고 말갛게 태어난 올벼쌀입니다. 올벼쌀은 일반 쌀에 비해 노르스름한 빛이 도는데 입에 물고 천천히 씹으면 쫀득하니 구수한 맛이 납니다.
이거 제가 바라는 쌀이
흘린 땀방울이 무르익어 이 가을 곳간을 채웁니다.
올벼쌀의 별미는 술에도 고스란히 담깁니다.
추석 며칠 전부터 나락을 비워다가 올뱃살을 쪄가지고 조상님들한테 이제 제주 만들어서 올리려고.
물에 불린 올벼쌀은 시루에 넣고 찝니다. 동네에서 솜씨 알아주던 어머니에게 배웠지요. 그때는 집집마다 담가놓은 맛도 달라 사내들 술맛 자랑으로 은근히 아내를 치켜세웠습니다.
그때는 진짜 이런 것이 맛있었는데 지금은 진짜 맛있는 음식들이 너무 많이 나왔고 우리 엄니 귀한 솜씨 어디로 다 갔을까?
술을 못 빚게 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고된 농사일, 동동주 한 그릇만한 위안이 있을까요? 들키지 않으려 꼭꼭 숨어서 만들었지요.
그 헛간에다 퇴비를 이제 뭐 소, 거기 소똥조차 사람 똥조차 막 그런 그 속에다가 술도가지를 묻어 할 수 없이 술을 먹으려니까 <laughs> 그래갖고 <laughs> 그 속에서 한 술을 일꾼이나 우리 집 아저씨나 참 일하면서 그러고 뭐 먹고 옛날에는 그러고 살았어요. 술을 함수를 못하게 하게.
누룩과 섞은 지혜밥을 항아리에 넣고 밥물보다 조금 더 물을 붓습니다. 기다리는 정성이 술맛의 반이라 합니다. 일주일 정도 지나면 보글하니 발효기포 올라오면서 밥알 동동 뜨는 동동주가 만들어집니다.
자, 올배살 동동주 잡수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동동주로 소박한 가을 맞이합니다. 시름겨웠던 여름날이 언제 지나갔나 싶습니다.
아하. 가난한 시대에 올벼로 해서 우선 에, 그 뭐랄까 춘궁기를 하여튼 그런 넘기는데 이 올벼가 제일 큰 효자 역을 했어요.
이렇게 같이 거두고 함께 나누는 것으로 족합니다. 한 잔 술에 푸근해져 오는 가을입니다.
득량만에 낮게 드리워진 구름. 날이 굳긴 하지만 나가보기로 합니다. 바다 농사 이십여 년, 웬만한 날씨에는 끄덕않지만 특히나 득량만은 내륙 안쪽으로 들어온 바다라 평온함이 더합니다. 이곳에서 키조개를 키웁니다. 육지 밭 매듯 바닷속으로 들어가지요.
아주 최적지, 키조개로 최적지. 전부 뻘이 돼가지고 금방 커버려. 여기 좋은 데 오면 저기가.
바닷속 개흙에 일일이 종패를 심고 거둘 때도 바다로 들어가 직접 손으로 캐냅니다. 수심이 얕으면서 무르고 질 좋은 갯벌이 깊게 자리한 득량만. 다른 곳에 비해 일 년 이상 성장 속도가 빠릅니다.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하지만 보여줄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진주지요.
조개 채취를 하다가 이제 이게 여러 개 깨져가지고 이제 올라오는데 이 색깔이 너무 아름다운 거야 이게. 그래서 야, 이걸로 이게 진주를 이 색깔로 만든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고 이제 생각하다가 아, 이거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하는 거에 십 년 이 세월이 흘러버렸네.
진주는 조개의 눈물이라 합니다. 그 눈물의 보석 얻기가 결코 쉽지는 않았습니다. 십 년 세월 실패와 도전의 연속이었지요. 그래도 득량만이라면 가능할 것 같았습니다. 조개는 몸 안으로 이물질이 들어오면 진주질로 감쌉니다. 그 색깔은 조개의 안쪽 껍질 색과 같은데 키조개의 깊은 검은 빛이 흑진주를 만들어내는 거지요. 비옥하고 짙은 득량만 갯벌처럼 키조개 흑진주에는 그윽한 빛이 담깁니다.
뻘에다 심어놔야만이 이게 몸에 불순물이 안 붙고 또 태풍이 불어도 유실될 염려가 없고, 다른 바다에서는 아마 조건이 안 맞아서도 안 될 거예요 아마. 득량만에서만 유일하게 될 수 있다고 난 판단해요.
득량만 키조개는 없어서 못 구할 정도로 인기입니다. 두어 개만 먹어도 배가 부를 정도로 큼직하고 살은 야들하니 쫄깃하지요. 보통은 쇠고기와 함께 구워 먹는다 하는데 키조개는 삼겹살과 같이 먹어도 진미입니다. 이런 호사 아무나 누리나요? 이 맛에 득량만에 삽니다.
한 삼십 년 전에 이 바다에가 뭐 먹고 해먹고 살 게 그때 없었어. 그래가지고 나도 서울로 가가지고 서울에서 한 십 년 살다 내려왔어. 서울에서 뭐 하다 보니까 그냥 바닷가에 태어나서 바닷가에 산 놈이 못 살겠더라고. 못 살아. 이 바다가 그래가지고 살 수가 없어. 그래서 살다가 다시 이 보따리 싸고 이 고향으로 <laughs> 와가지고 지금까지 살고 있죠.
바다에 깃드니 바다와 닮아갑니다. 내일도 묵묵하게 일굴 것이고 바다는 말없이 채워주겠지요. 그렇게 득량의 가을이 깊어갑니다.